까꿍. 킹원의 킹먹방. 오늘은 바다에서 직접 꽃게를 잡아서 직배송한다는 봉선장입니다. 오늘 메뉴는 앞에 암꽃게 간장게장, 뒤는 양념게장, 무기 장착하고 마스, 그리고 중간 유통 없이 고객에게 직접 배송해서 뭐 가격이나 신선도가 정말 최고라고 하네요. 게장이 밥이지. 간장게장 더 먹어볼게요. 간장 숙성 72시간 전통 방식으로 풍미가 기가 막힐 것 같아. Oh my god. 와, 짜지도 않고 딱 좋아 진짜. 보라방스다. 그 딱지. 8월 21일부터는 제철 꽃게가 나온다니까 캡션에 봉선장 꽃게 꼭 확인해주세요. 양념게장. 와, 꼭 주문하세요 그냥. 불 없이 꺼내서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간편하고 너무 편한 것 같아. 캠핑용으로도 최고의 메뉴지 않을까. 패키지가 너무 이뻐가지고 선물용으로도 정말 최고일 것 같습니다. 내가 왜 이제 봉선장을 알았지? 하나 더 좀 해놓고 가야겠다 진짜.